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왔습니다. 머리색 많이 빠졌죠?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은 반반 아닌 것 같은데? 그쵸? 머리 많이 빠졌어요. 이제 너무 상해가지고. 안 깨무는 하트요? 그 츄 하트라고 하죠. <laughs> 어제 지연이가, 제가 지연이 브이앱 한 걸 봤는데 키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뭐 보니까 뭐 하영 언니보다 좀 큰데 나경 언니는 뭐 나경 언니는 이러는데 <laughs> 진짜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다른 멤버들 지금 연습 끝나서 갔을 거예요, 아마 다. 오늘 게스트요? 게스트 아마 없을 텐데. 지금 멤버들 위에 있으면 게스트는 없을 거예요. 갑자기 근데 들어오는 거 아니야? 너무 가까워 심장 떨린다고요? 그럼 내가 글을 못 봐. <laughs> 더 가까이 가야지. <laughs> 미안. <laughs> 사실 오늘도 원래는 보이스로 할까 했는데 여러분들 맨날 보이스만 한 것 같아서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보이는 브이라이브로 했습니다. 보이스도 좋다고. 오늘은 행복하냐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매일 행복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laughs> 내일도 행복하고. <laughs> 베텐에서 불렀던 노래 또 혹시 또 지선 언니면 진짜 큰일 난다. 진짜 여러분, 왜 저는 브이앱을 킬 때마다 지선 언니가 저렇게 공사를 하는 걸까요? 운명인가? 나코는 왜 때문에 이 시간에도 이쁘냐고. 여러분 왜겠어요? 여러분 왜일 거라고 생각해요? 바로 여러분들이 예쁘다고 해주니까 예쁜 거지. 립밤이랑 틴트 차이가 뭐냐고요? 립밤은 건조할 때 촉촉하라고 바르는 용도고 틴트는 색깔 내려고 바르는 용도고. 전 틴트를 바르고 립밤을 발라요. 갑자기? <laughs> 오늘 착장 설명이요? 사실 그냥 진짜 연습하다가 정말 막 올라왔어요. 근데 오늘 브이라이브를 어디서 할까 생각을 하다가 뭐 카페 이런 데 가도 좋겠다 해가지고 사실 이렇게 한 바퀴를 돌고 왔어요. 어디가 좋을까 찾다가 진짜 연습 막 끝나서 땀 흘리는 상태로 왔는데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오니까 <laughs> 춥더라고요. 감기 걸리지 말고 따시게 입으라고. 저 면역력 강해서 감기 잘 안 걸려요. 감기 안 걸립니다. 걱정하지 마요. 아, 내가 오늘은 조용히 방송하려 했거든요? 근데 롬대가 갑자기 급된다. 롬대 뭐하고 왔지?
나 진짜 씻으려다가 글쎄 씻으려고 속눈썹 다 뗐는데 나경이가 날 빼고 브이앱을 한다는 거야.
나 브이앱 켜진 거.
글쎄. 그래서 그냥 제 팬분들은 이런 모습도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 아닌가요?
기분 나빠. 아니
아니 나 브이앱 너무 많이 못했어.
진짜 하자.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그랬죠.
아니 널 보고 싶어서.
잠깐만, 일단 정신줄을 조금 일로 와봐. 됐어.
됐다.
됐어. 그냥 진짜 소통하려고 댓글. <laughs>
<laughs> 너무
아 진짜 소통하려고 진짜 아무 말 막 물어보는 거 대답하고 있었어요.
대잔치?
아무 말 대잔치 새롬이 어서와 어서와. 나꾸 방송 게스트예요. 아니 약간 안 그래도 게스트 없냐고 했는데 여기 롬스트가 왔네.
맞아요.
롬스트
럼스, 약간 럼스. 저 안 보고 싶었어요?
보고 싶었지. 내가 롬스 30분 안 봤는데도 보고 싶었는데 안 보고 싶었으면 그게 말이야? 잠깐만 지금 기분 나빠. 기분 나빠. 아 여러분 지금 공사를 마치고 지금 지센이 왔거든요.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이
아니 무슨 뭘? 잠깐만 저봐.
이거 우리 엄마 찍어서 보내주려고 한
홍보를
아니 이거 뭐야?
거야.
커피를
아니
엄마 보내주려고 한 거다.
한 입 마셔도 돼요? 뭐야 이거?
헤이즐넛 아메리카노.
향이 좋은데? 마셔볼까?
다 안 쓰네.
다
좋다. 예.
지선이 어머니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신 축하드려요.
우리 지선이 키우느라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진짜.
어머니 생일 축하드리고 오늘
엄마 산낙지 맛있게 먹어.
산낙지 맛있게 드시고 산낙지 이거 착착 해서
산낙지 같이 먹어요. 아니야. 같이 찍어가지고 찍었어.
다음에 꼭 함께 저녁 식사하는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브이라이브 하자는 줄 알았어 순간.
브이라이브 함께해요, 어머니.
우리 엄마 애교에 다들 아우 안돼 안돼.
아우, 지선이 어머님이 우리 엄마가 애교가 장난이 아닙니다.
장모님 I love you라고. <laughs>
장모님?
누구 맘대로.
누구 맘대로 장모님이야 이 사람이.
<laughs> 그 말 당장. <laughs>
아 정말. 롬세도 손뽀뽀 해달래요.
아우, 손뽀뽀가 뭐야?
아니 그거 말고 손에다 뽀뽀를 해달라고 내 손.
내 손.
응.
아, 이렇게?
날리지 말고 날리지 말고 날리지.
지금 앞에서 메라가 그거 아니고 이거라고 이거라고 하고
아, 이거.
진짜 메라.
지쌤도 해주세요. <laughs> 잠깐만. 방금 손 이만큼 나왔는데.
우와, 시크했어. 역시 우리 지선 스타일. 지선 스타일 정말 저는 좋아요.
낙고는?
약간 정말 뒤끝 없고 깨끗해. 딱 그게 너무 좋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건 공감.
낙고도예요. 근데 낙고도 뒤끝이 없어요. 깨끗해요.
저는 진짜로 무슨 일이 있으면은 그 기억을 못해요.
깨꼬이.
꿍한 일이 있어도 꿍해 있지 않고 까먹어.
맞아. 금방 분명히 꿍했는데 금방.
금방 까먹어서. 근데 좋은 것 같아요. 롬세랑 있으면은 갑자기 좀 애가 되는 기분이야. 뭔가.
무슨 소리야, 나경 언니가 나이가 글쎄. 한 개, 두 개.
세지 마.
<laughs> 잠깐만, 나까지 합치면 다 셀 수
그런 거 세지 마.
너는 여거 세, 넌 여기 세.
있네?
시작.
너 왜 그래요?
하나, 둘, 셋.
언니가 나이가 아주 그냥.
아니, 아니. 내가 언니랑 있으면 좀.
맞아, 내가 언니여가지고 글쎄 세상에 낚여. 사실 요즘에 그렇게 언니한테 또 의지를 한다.
언니. 아, 오늘 게스트 탈락, 탈락!
우리 나경이가 언니한테 요즘 그렇게 의지를 한다.
탈락! Get out, get out! 본인도 어이없어서 지금 웃는 거 봤죠, 여러분? 아, 의지는 당연히 하죠.
아니,
의지는 롬세뿐만 아니라 다른 멤버들한테도 하는데 롬세가 또 캡틴이다 보니까 확실히 더 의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
오늘 위키미키 유정 선배님이 엔딩 가기 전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손을 어디다가 이렇게 위키미키 유정 선배님이 이렇게 하고 계셨어요.
응. 응.
근데 내가 모르고 <laughs> 그 위에 살며시 이렇게 한 거야.
앉았어? 아, 오늘 얹었어?
뭔지 알죠? 그 상황. 근데 나는 몰랐어. 근데 보고 하영이, 합방 너도 같이 있었지.
진짜 오늘 폭발이야, 폭발. 아.
그 유정 선배님 그 손 얘기하고 있었어.
아, 숨겨왔던 나의.
근데 그때 저 이렇게 놀렸다고요. 저보고 막 이렇게 따라하시면서 캡틴이시잖아요. 캡틴, 캡틴.
진짜?
이러면서 그 어두운 데서도 얼굴이 엄청 빨개지는 게 혼자
캡틴, 캡틴!
나 댓글 달았는데 봤어?
느껴졌어.
댓글 뭐라고 달아?
뭐라 달았어?
나 숙소 언제 올 거야? 라고 댓글
아, 진짜?
진짜?
달았어.
그래서 내려온 거야?
아, 진짜 나 꼬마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집합 중이라고.
오늘 게스트 폭발이래요. <laughs>
지금 옆으로 이렇게 돌려야 될 것 같아. 안 나오니까.
아니야, 됐어. 그런 거 없어. 아, 그리고 그 위키미키 세이님이
알고 보니 우리만 친해져.
아, 맞아.
음악방송이 끝나고 갑자기 수연이랑 저랑 친구란 말이에요, 위키미키에. 근데 수연이가 세이가 너 주고 싶대 이렇게 하고 빼빼로를 주는 거예요.
<laughs> 아, 귀여워.
와, 진짜 심쿵했습니다.
와, 너무 귀여워요. 훈훈하다, 진짜 근데.
훈훈하다. 따듬.
<laughs> 세상에 비호감
딱 두 명 있대. 나 빼고 둘.
나나나 울구나 아무행에 저는
두 명이나 저는 정말 궁금하구나.
빠둠 빠둠
하난 너야.
빠둠 빠둠 나는 너야.
뚜두.
오늘 연습 끝나고 다들 빨리 씻는 줄 알고 아 마지막에 씻어야겠다 너무 힘들다 오늘 이러고 있었는데 <laughs> 무슨 소리 1층에서 뽀짝뽀짝 2층에서 뽀짝뽀짝 이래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응.
그래서 너도 안 씻었지 아빠?
안 씻었지. 나 오늘 조금 귀여워 보이려고 이거 양털 입고 왔어.
아이 귀엽네 우리 아빠.
겨울 소녀 같다.
아,
약간 군밤 아르바이트 해야 될 것 같아.
군밤 사시모.
군밤 사장님 말고 아르바이트생. 딱 어울려.
아니야, 그거 원래 군밤이랑 고급 받는 거 깔깔이 입고 있어야 되는데.
먹고 싶다. 아 맞아 맞아.
아, 나 며칠 전에 붕어빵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붕어빵 먹었어요. 근데
맞아.
헐, 나 붕어빵 먹고 싶어.
진짜 맛있어. 슈크림이랑 단팥 다 있었어.
나 6개 사면은 이거 물어볼라 했지.
다들 뭐?
무슨 맛 좋아하냐고.
아니?
아니야?
난 어느 부위?
아우 예.
너 어느 부위부터 먹어?
잡힌
하나, 둘, 셋.
머리.
꼬리!
됐어. 세상에 비호감 딱 두 명 있대.
두비두바 <laughs> 어떡해.
나 그냥 잡힌 대로 먹는데 약간 맛이 요즘에 약간 큰 애들 말고 작은 애들이 더 많잖아.
진짜? 잡힌 대로. 맞아 맞아.
뭔 맛 좋아해요?
무슨 맛이 있어 요즘?
피자, 야채,
에?
아니야.
야채, 피자, 야채, 파, 슈크림.
붕어빵은 아니
섹시를 노리더니.
아, 카레인가 야채가 아니라?
붕어빵은
카레도 있어?
아, 야채? 카레? 아,
옛날 그 맛.
붕어빵?
미니 붕어빵 몰라요?
아니 작은 거는 알지. 근데 그 맛은 몰라.
보통 맛이 4개야.
옛날 왜? 무슨 일이야 나경아?
나는 기분 나빠.
아 미안해. 오늘 너 브이앱인데 미안해.
그럴 땐 한 입에.
아니 붕어빵은 조금 옛날 그 느낌 살려서 그냥 팥이랑 슈크림 딱 요 정도까지가 나는 괜찮은 것 같아. 뭔지 알죠?
진짜 우리 집 앞에 맛있는 붕어빵 있었어. 그 빵이 어떤 거냐면 빵이 그냥 그 붕어빵 빵이 아니라 그 카스테라 같은 그 아니 핫케이크
가자 가자. 혹시 핫빵?
맛없겠다.
아니.
아 핫케이크 폭신폭신?
나한테 아 폭신폭신.
아 잠깐만.
핫케이크 같은 빵인 거야. 무거웠어?
엉덩이.
알겠어. 알겠어. 미안. 너무 들어갔다.
엉덩이 다 늘었다.
핫케이크 그 붕어빵 얘기하느라 너무.
아니 저기 잠시만.
아니 일어나.
이게 뭐야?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알죠 여러분? 저 여기 앉아 있었어요. 여기 보이죠?
알겠어.
제가 여기서 엉덩이가 찌부되고 있었어요.
한번 내가 앉아볼게.
제가 화면에 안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한양 혼자 해.
너무 꽉 차는 거 아니야?
자 오늘 한양 단독 브이앱 자 시작하겠습니다.
뭐예?
아니야, 부끄러워.
오늘의 주제는
아니 어디가?
아, 잠깐만. 아, 민망해 죽겠네.
붕어빵.
한양의 다리.
민망해 죽겠네.
아 진짜.
아, 민망.
근데 그러면은 꼬리가 안 바삭해, 그건?
빨리 가운데로 가라고.
꼬리? 어떤 거?
겉이 파스텔 같은 꼬리가 안 바삭할 거 아니야.
꿀봐.
꼬리가 좀 덜
푹신하면은 안
그건 매력 있지
바삭하긴 하겠다.
바삭한 거 아니야?
않아.
한번 이쯤 이 타이밍에서 소통.
아니, 그래서 꼬리가 바삭하냐고 나랑 소통해줘.
대환장이래. <laughs> 왜 우리는 멤버들이 모이기만 하면 대환장이니까. 지금 몇 시예요, 언니?
가로로.
제가 알려드릴게요.
메라스? 메라스? 아, 키 크긴 글렀다.
우리
언니, 그럴 나이 지났어야.
키야 다 컸잖아. 나도 이제 키가 안 크는데.
여러분, 키 얘기 그만하세요.
나
키클 나이 멤버 다 지났어요. <laughs>
아니야, 지연이 빼고.
진짜,
지연이 아직 크고
아,
진짜 딱
있어.
지연이 빼고, 지연이 빼고.
2cm만 커도 달라 보일 것 같아.
나는요, 옛날에 꿈이 168까지 크는 거였거든요.
나도.
무슨 106.
난 우리 아빠 때문에 예상 키가 164였어.
나는 그 예상 키가 158인데 더 컸어.
갑자기 푸념을 하고 있어, 여기서.
그런 거 다 부질없어.
아직 기회가 있대요.
그냥 잘 잤어야 됐어, 난.
지연이 키 180 되면 어떡하죠?
그러면은 지연이 혼낼 때, 야! 너! 너 일로 와봐! <laughs> 그게 아니야. <laughs> 그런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저희는 학고야.
학교야. 화리.
<laughs> 미안해, 나 지금 목 상태가 좀 안 좋아.
화리. 아, 오케이, 오케이. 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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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힘차게 캐로.
언니 푸근하다. 졸리다.
나 하영 언니의 양털을 보니까 슬픈 소식이 떠올랐어.
뭔데?
뭐?
내가 얼마 전에 옷을 쇼핑을 엄청 했어요. 이런 재질의 약간 오늘 입은 아우터 같은 게 그런 느낌을 샀는데 일시 품절돼서 20일에 입고된대.
아, oh my god.
그래서
그럼 어떡해? 취소했어? 아니면 기다려?
기다렸지. 7일 정도면은.
그래, 아직 날 많이 풀려가지고 충분히 입을 수 있어.
7일 정도면은 약간 그냥
잠깐만, 여러분 지금 여기 지금 브이앱을 하고 있는데 본인들끼리 얘기를 하면 어떡합니까? 우리 팬분들이 기다리잖아요.
하영이 키 160 넘어요? 네, 넘습니다. 3cm나 넘고요. 163이에요.
이런 얘기 좋다고. <laughs>
이런 얘기? <clears throat>
너를 만나.
오늘 저희 아이스크림을 먹었거든요.
맞아.
나는
애플민트, 나는 애플민트.
민트 초코, 아몬드 봉봉.
나는 <laughs> 대신 얘기해주다니.
근데 나 사실 너가 아몬드 봉봉해서 살짝 고민했어.
왜? 아무도 못 좋아해, 언니.
저희 뭐 얘기할 거 있는데.
나도.
스쿨.
아,
브라이.
아, 왜 너?
미안해.
왜?
스크러브라 나왔잖아.
School of Rock, yeah.
근데 나 못 봤어, 아직.
Rock, drop the
나 봤어.
언제 나왔어?
beat, yeah.
지금 한 시간 전인가?
아, 진짜?
언니 조명이 켜져.
말도 안 돼. 잠깐만, 이거 안 돼. 안 돼.
근데 이거 조명 끈 게 더 예쁜데?
아, 그래?
아니야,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배터리가 다 나갔어.
맵지를.
배터리가 다 돼서
이럴 순 없어. 아, 잠깐만.
미안. 아, 끌어안고 싶어가지고.
핸드폰
나가 잘
아, 이게 무슨 날이지?
조명을 켜주셨네.
가라.
난장판.
오늘 하루 많이 힘들지 않았어요, 오늘도? 근데 다행인 게 날이 생각보다 엄청 그렇게 춥진 않아가지고.
맞아, 진짜.
다행이야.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한다고, 안 한다고.
오늘 하루 종일 그 얘기 해주네. 고마워.
나?
오늘 나 끌어안고 좋은 냄새. 아니 잠깐만.
아, 이럴 일이야?
땅에 취하는 거 아니지?
<laughs> 지금 뭐하는?
하영이 앞머리 너무. 하영이 앞머리 정말 예뻐요.
나 진짜 이 앞머리 비하인드 하나 말해줄까?
네.
나 아까 연습 끝나고 앞머리 이렇게 쭉 다 쳐진 거야. 그래가지고 그거 브이앱 하고 있네.
혼자 했어?
이러고 왔어.
봐봐. 들린 게 아니라니까. 일부러 온 거라니까.
그래. 먼저 씻고 있을래? 나 씻어 빨리 가.
<laughs> TMI인데 너무.
애들 씻어 놓으면 알았어.
스윗한 시간 보내 어머니랑.
Sweet 달콤.
지선 얘기하자. <laughs>
자, 지선 언니 있잖아요.
오늘 이쁘더라.
조금 아버님 오면 고름 할 때 좀 귀엽지 않아요?
이쁘더라. <laughs>
TMI 좋다고.
TMI, 우리 TMI를 한번 해볼까?
TMI.
뭐가 있을까?
TMI! 내가 언니 얘기해줄게. 오늘 하영이가 한 번도 받아보지 않은 메이크업 선생님한테 <laughs> 메이크업을 받았어요.
신났어. 아, 너무 TMI잖아 이거는.
어때?
귀엽니?
오늘 완전
근데 우리 쌤들이 메이크업을 다 잘하셔서.
아니, 우리 이거를
나 떡볶이 너무 먹고 싶어. 오! 근데 하영이 살 것 같지?
바보였어 우리가. 언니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
궁디 괜찮?
공기가 조금 괜찮아.
근데 댓글은
이렇게 한번 봐볼까?
댓글 김밀라! 댓글 김밀라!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
바지를 왜 이러지?
아, 소리꺼 창피하단 말이야. 아, 아니 우리가 애초에 시작을 세로로 해가지고 우리가 채팅을 어떻게 하냐고.
뭐지?
아,
돌려야 된다고. 아, 어쩔 수 없다. 그러면은 우리 조금 따닥따닥 붙어서.
여러분 꺼졌어요.
여러분 갑자기 끊겨서 놀랬죠? 잠깐만.
꺼졌어요. 여러분 미안해요.
갑자기 저희도 왜 그런지 몰랐는데 갑자기 꺼져가지고 당황해가지고 <laughs> 다시 켰어요.
꺼진 동안 여러분들이 놀라셨을 마음을 가라앉힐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셋이서 찍은 셀카를 찾았는데 이게 <laughs> 크롱새!
어?
공룡이잖아.
네, 잘.
자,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네, 저희가 브이앱이 갑자기 중단된 관계로 죄송한 마음에 사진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웃겨. 응.
때는 2010.
8년!
8년 몇 월이지?
몇 월인지 모르니까 빨리 보여줍시다.
나와 있어! 8월 14일. 8월 14일입니다.
8월 14일입니다.
따단. 우리 셋이 찍은 셀카.
셋이서.
LA예요, LA. 너무 밝나? 짜자자자잔.
<laughs> 여러분, 지금 이제 시간이 늦었잖아요. 삐삐야, 삐삐! 또 먹을 거 보고, 집밥 보고, 배고파가지고.
집밥을 찍어놨습니다.
<laughs>
아, 배고파. 엄마잉. 간장게장 먹고 싶어.
한양 집에 라면 있나?
그만.
모르겠어.
그만.
올라와서 라면 먹을까? <laughs>
오늘 하루도 고생했고 다들 보면서 힘내요.
힘내요.
힘을 다 같이 한번 줘볼까? 하나, 둘,
<laughs> 여러분, 오늘도 고생 너무 많았어요. 내일 봐요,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내일 더 활기차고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는 포톤치드 같은 그런 모습 보여드릴게요.
응. 뛴 거 아니죠? <laughs>
미안해. 날아갈 뻔했어.
자, 지금까지 프로미스 나인이었습니다.
프로미스 나인이었습니다.
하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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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할 꼬롬.
까꼬롬. 잘 꼬롬.
잘 꼬롬, 잘 자요.
다 잘 자꼬롬. 좋은 꿈 꼬롬. 내 꿈 꼬롬.
안녕. 보고 싶을 거야. 또 봐요. 또 올게요. 잘 자.